네, 부족하지만 그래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마가복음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번 장 11장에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그리고 지도자들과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지도자들은 깨닫지 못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오늘 또 다시 비유로 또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 근데 오늘은 또 다른 비유랑은 좀 다른 것처럼 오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이들이 좀 깨달음이 좀 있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신선희 자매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예, 우리가 기존에 신선교사님을 통해서 비유 설명을 들었을 때 비유는 이렇게 나타내는 비유도 있지만 또 감추어지는 비밀도 있다, 비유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오늘의 비유는 좀 감추어지는 비밀보다도 듣는 이들이 다 알게끔 하는 비유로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들이 이 비유를 통해서 아, 예수께서 지금 이 말하는 게 나를 두고 얘기하고 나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구나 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 지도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 내용을 잠깐 요약을 하면 한 주인이 있습니다. 포도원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 다른 곳으로 여행을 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 여행 가 있는 동안 이 포도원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 세우고 여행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있다가 이제 수확할 때가 돼서 종을 보내서 그 수확의 소출을 받아와라 라고 이야기했지만 이 관리자는 그거에 대한 응답을 하지 않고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리기도 하고 모욕하기도 하고 끝내는 죽이기까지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지도자들은 자신들한테 이야기했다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이 이야기를 듣고 이들이 지도자들이 깨달은 것은 무엇일까요? 라는 것입니다. 먼저 당시 이 지도자들이 깨달았던 내용이 이 내용을 어떻게 깨달았냐면 당시 이 내용은 당시 시대에 많은 이들이 행했던 내용입니다. 먼저 주인이 자신의 땅을 세를 주고 이웃 나라로 떠났다. 이거는 그 당시에 많은 재산을 갖고 있던, 다시 얘기해서 재산, 그러니까 부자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일들을 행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재벌들이 이렇게 해야지 좀 더 재산을 관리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 정치적으로 이 그 나라에서 이 부자들한테 많은 세금을 요청을 했어요. 그리고 종교적으로 봤을 때는 또 많은 헌금을 강요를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주인들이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나의 재산을 다 가져가는 이 나라나 또 종교적인 이 그 종교에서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서 좀 자유롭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빼앗기는 나의 재산을 좀 보호하기 위해서 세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이 번 돈으로 이제 세금을 내고 또 종교층의 그 교회에 헌금을 내게끔 만들고요. 자기는 그 관리인을 통해서 그냥 이득만 취하려고 했다라는 것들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문화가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문화를 통해서 또 이 상황을 통해서 지도자들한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이제 그 요세푸스라는 책이 있는데요. 거기 내용에 보면 또 다시 더 자세하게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당시 이 돈이 있던 사람들은 이런 편법을 쓰면서 자신의 재산과 자기의 그런 자유를 좀 더 지키고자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요. 두 번째로 이 비유를 통해서 이들이 알 수 있었던 건요. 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네. 두 번째로 이 지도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왜 자기들한테 이야기했다라고 느꼈던 이유가 뭐냐면, 왜냐하면 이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계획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당시 예수님이 활동하시면서 계속 이 지도자들의 했던 그 모든 것들을 방해하고 가로막고 이게 아니다라고 계속 이야기하시니까 이 지도자들은 자기네들이 지금까지 쌓아놨던 그 명성과 권력과 명예가 계속 실추이 되니까 이 예수를 죽여야겠다라는 계획을 잡게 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십자가의 사건이 여러분들 생각이 나죠? 여러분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맞으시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능욕을 당하시고 끝내는 십자가의 그 죽음으로 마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요 지금 내용은 예수님의 죽음을 예고하는 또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지도자들의 편에 봤을 때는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어떠한 계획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일반적인 해석으로 지도자들은 알 수 있는 내용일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 우리가 12절에 봤듯이 비유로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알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바로 그거를 실행하지 못하는데요. 왜냐? 주변에 두려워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것이 아니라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예수를 그 계획을 바로 실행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한 발짝 물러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비유로 우리에게 그리고 지도자들에게 말씀을 해 주셨을까요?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아, 예수님 그랬구나, 지도자들은 이렇게 말씀해 주셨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이 말씀의 또한 말씀의 본문일까요? 저는 좀 더 여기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말씀보다 좀 더 깊게 우리가 좀 보기를 원합니다. 바로 포도원이라고 하면 또 포도원의 비유를 계속해서 우리가 듣다 보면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바로 열매입니다. 여기서 열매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는 그냥 우리가 먹는 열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믿지 않는 자가 하나님 곁으로 돌아오는 또 하나 열매를 또 볼 수 있고, 또 우리가 요새 오정환 선교사님을 통해서 듣는 성령의 열매, 또 우리가 열매로 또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이 열매를 어떤 식으로도 표현을 받아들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열매를 우리가 좀 통틀어서 크게 좀 봤으면 좋겠어요. 한 가지로 이렇게 보는 열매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좀 큰 틀에서 이 열매를 우리가 좀 보기를 바랍니다. 하여간 주인은 이 열매를 얻기 위해서 소출을 원래 이제 2절에 보면 나오는데요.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예. 주인이 다른 나라로 갔다가 이제 관리인을 통해서 그 이제 수출을 열매들을 이제 얻으려고 받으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2절에 보면 때가 이르매라고 이릅니다. 때가 이르매. 요 때라는 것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열매가 좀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열매, 첫 번째 열매, 우리가 먹는 열매, 그러니까 계절에 맞춰서 그 나무의 속성에 맞춰서 열매가 맺혀지는 그때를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 2절에 나오는 이 때가 이르매는 헬라어로 봤을 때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 카이로스 여러분 알다시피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이 때는 하나님이 원하는 때 그 열매를 갖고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열매 중에 두 번째와 세 번째 열매를 우리가 좀 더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계획에 하나님은 종을 보내어 그 열매를 보기를 원했는데요. 그렇다면 정상적인 관리인이라면 이렇게 종이 왔을 때, 예, 주님, 우리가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고 이렇게 열매를 맺혔습니다. 이거를 받아주시옵소서 라는 것이 정상적인 원래 모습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주인이 보낸 종을 우리가 아까도 봤듯이 3절에서 6절의 내용을 봤듯이 때리고 능욕하고 죽이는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이 일들을 하였을까요? 그냥 관리인이 그냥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해서 그 열매를 그냥 보내면 되는데, 아니면 그 열매를 판 돈을 이렇게 다시 주인한테 보내면 되는데, 그 일을 하지 않고 왜 이들은 그들을 때리고 능욕하고 죽여는 일을 하였을까요?
어, 입사.
많은,
목사님, 예, 지금 예, 하나 정문에서 내려요, 이제.
음, 오케이.
예.
오정환 목사님 마이크 켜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중간에 쉬는 시간을 주셔서. 네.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저희가 이 설교를 들었을 때 많이 이렇게 들었을 분들도 있을 거예요. 농부들이 욕심이 많아서 주인의 것을 차지하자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이야기들 좀 많이 들었고요. 그렇다면 농부들이 정말로 욕심 때문에 주인의 것을 주지 않았을까요? 아니면 혹시 다른 이유가 있어서 주인의 것을 보내지 않았을까요? 이 부분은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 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네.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관리인들이요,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주인한테 이 보내지 못했던 이유는 주인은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어가지고 극상품의 열매를 받아, 그리고 극상품의 열매를 팔았으면 그만큼의 재정이 와야 되는데 이 관리인들을 통해서 극상품은 자기네들이 취하고 들포도나무를 맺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원래 드려야 되는 그 제품을 하나의 그 주인한테 드리지 못하고 다른 물건이 있으니까 이 지금 관리인들은요, 그거를 거짓을 가리기 위해서 사람을 때리고 능욕하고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좀 더 이 부분을 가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것을 우리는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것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것으로 살아가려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는 하나님 그거 아니에요. 이게 더 맞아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한테 극상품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극상품이 나랑 맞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 스스로 내가 다른 들 포도를 만들어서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관리자들의 모습. 관리자들이 하나님과 대적하는, 다시 얘기해서 내가 무언가가 지금 하나님과 대적하고 있다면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것으로 지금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것이 아닌 내 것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인지. 내가 하나님과 대적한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내 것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대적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 그러면 왜 그렇게 대적하고 왜 들포도를 맺으려고 하는 이 사람들의 마음이 있었냐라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예. 이 관리자들이요, 마지막에 그 주인이 보내는 사랑하는 아들까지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죽이면서 얘기한 게, 야, 그 상속자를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다 내게, 우리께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지금 관리자들은 생각한 것입니다. 이 포도나무를 내가 취하자. 다시 얘기하면 이 포도원의 주인이 되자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살아가는 것, 그러니까 주인의 계획에 따라, 주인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너무나 나한테는 불편하고 그것이 나한테는 어려우니까 내 멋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내 것으로 만들어버리자. 내가 주인이 되자. 그 주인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만든 포도원이 되자. 내가 만든 세상으로 살아가자 라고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속자라는 거 아시죠? 아버지가 아들한테 주는 거죠. 그런데 그 아들한테 그 아들 것을 빼앗은다고 해서 그 관리인들이 정말로 그 모든 것에 유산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앞장에 우리가 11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자기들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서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오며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공간을 이 지도자들은요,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장사를 하기 시작해요. 물건을 팔기 시작해요. 하나님한테 드려야 될 그 제물을 팔면서 자기들의 이익을 챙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것 때문에 너무나 화가 나서 그걸 엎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또 물어본, 너는 왜, 너가 누구길래 우리가 하는 것을 방해하냐. 예수님께서 11장에 나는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권위의 사람이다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지만 알지 못하는 그 모습 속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12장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게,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지금 이런 것들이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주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9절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네. 그들은 그 사랑하는 아들까지 죽이면 이 포도원은 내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계획했지만 실상은 주인이 왔을 때 그 농부들은, 관리자들은 내쫓김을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그냥 내쫓김 당하나 보다라고 생각했지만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포도원의 주인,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내 뜻대로 살아가고 내 계획 속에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나한테 주셨던 그 사명들을 감당하지 못하고 내 스스로 뭔가를 한다라고 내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멸하신다라는 것이, 진멸하신다라는 것이. 저는 이 순간 갑자기 소름이 끼쳐서 아, 되게 무섭다, 두렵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돌아봤습니다. 혹시나 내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 종에 대한 때렸는지, 농욕을 했는지, 아니면 죽였는지, 하나님의 사랑하는 그 아들을 내가 섬기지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관리인들은요, 그 사랑하는 아들을 죽여서 버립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네. 이렇게 버림받은 그 아들, 세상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봤을 때는 참 허무한 죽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버린 돌은 그냥 이 길에 아무데나 버려져 있는 돌이에요. 쓰잘데기 없는 돌이고요. 그냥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돌입니다. 여기까지만 본다면 참 우리는 뭐라 그럴까요? 참 마음이 아프다는 표현보다 참 비참한다라고 표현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죽음 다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왜 10절과 11절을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다시금 이야기해 주냐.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나니. 그렇게 죽임 당하시고 버린 돌이 하나님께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는 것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을 다시 부활로, 이 버린 돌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새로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점으로 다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는 참 이 기독교라는 단체가, 이 기독교라는 이 모임이 비참했을 것 같아요. 근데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 앞에 나타나셔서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구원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해 주셨고, 오늘 말씀처럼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어서 새로운 건물이 세워질 수 있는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죽음을 부활로 우리에게 허락하셨고, 버린 돌을 하나님께서 다시금 주셔서 건물을 세우는 시작점으로 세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건물로, 또 새로운 성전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우리에게 다시 오셔서 들포도를 맺었던 나무에서 다시 극상품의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 사용하던 우리들의 삶을 이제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으로 하게끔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령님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버린 돌이었던 우리, 아니 버린 돌이었던, 세상에서 버린 돌이었던 예수님을 다시금 머릿돌로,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워주셔서 우리가 그거를 믿고 또 우리도 예수님께서 버려진 우리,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는 우리를 다시금 모퉁이의 머릿돌로 세워주셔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끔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버린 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버린 돌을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 성전, 교회, 생명으로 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혹시나 지금까지 들포도를 맺고 있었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혹시나 내가 주님의 뜻이 아닌 내 뜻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하나님 다시금 주님의 뜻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주님이 원하는 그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열매를 주님 앞에 주님과 함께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 좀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봤을 때는 버린 돌이지만 하나님 봤을 때는 머릿돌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는 우리 WCDF의 삶이 되고 WCDF의 여러분들의 삶이 되고 생활, 믿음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그렇습니다, 주님. 나는 혹시나 내가 주님 아직도 내 스스로 무언가를 하려고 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주님의 말씀에 따라 주님의 시간에 정말로 주님께서 그 만들어 놓은 그 최상품의 포도를 주님과 함께 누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래서 세상에서 봤을 때는 버린 돌이지만 주님과 함께하면 나는 모퉁이 돌이 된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해 주시면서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